덕분이에요. 덕분이에요. 다 원장님 덕분이에요. 네, 제가 예, 잠시 바꿀게요.
아, 바꿔주시겠어요? 네네.
예. 네, 여보세요.
Hey, so congratulations. So proud of you.
Thank you. I was feeling a little bit, I was feeling really nervous before, but now I feel really great about it.
Yes. <laughs> I knew you could do it. It was a good choice that we chose Cornell for ED, right? Take some time to celebrate. You've earned it. Whenever your winter break begins, I hope you have a wonderful break.
Yes, thank you. I hope you have a good, I guess, New Year now.
<laughs> Ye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비디오 녹화가 끝나고 잠깐 장례식장을 가야 돼. 제일 친한 친구의 고등학교 때 유학도 같이 했고 우리 학교 한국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제일 친했던 사람 뭐 지금까지도 친구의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을 가서 좋은 길 가시는 마지막 길을 함께 해야 되는 날입니다. 그런 나이가 됐어, 선생님이. 비디오를 보는 학생 여러분들은 참 좀 막 공감이 되진 않겠지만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어떤 말인지 아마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 아버지 11년 전에 돌아가셨거든. 좀 일찍 하늘나라를 가셔서 그때도 그랬지. <laughs> 그때 너 어렸으니까. 하지만 이런 일이 집에 생기면 뭐 아무렇지 않을 수는 없는 것 같아. 자자자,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이게 콜롬비아 웹사이트야. 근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지고 보니까는 admission에서 holistic review를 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게 뭔 뜻이야? 또 여기는 스탠퍼드 거. 스탠퍼드 거에 와서도 봐도 undergrad admission holistic review를 한다. 자, 이런 비디오는 또 따로 설명을 해가지고 찍었겠지. <laughs> 이게 어? 하지만 holistic review를 할 때 도대체 무엇 한다는 거지? 오늘 한번 짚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항목들을 우리가 원서에다 소개를 해주면은 그 심사관들이 아, 그들이 찾고자 하는 정보를 잘 들었구나, 받았구나 해서 합격이 잘 나오는지에 대한 한번 설명을 해보려니까 학생 여러분께서 9학년 10학년을 가고 있는 학생들이 뭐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학교 생활을 하고 뭐 여름방학을 계획을 하고 했으면 좋겠어. 시작을 해봅시다. Holistic review를 한다는 뜻은 50% academic evaluation을 한다는 소리고 나머지 절반은 personality evaluation을 하는 걸 이거를 whole로 다 봐서 100%로 따졌을 때 50%와 50%를 따져서 후보자 평가를 하겠다라는 소리입니다. Holistic, academic만 evaluation을 하겠다라는 거 하고 추천서를 안 받고 이런 학교들이 있어. 대표적인 UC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holistic review라기보다는 조금 더 한쪽에 기울어져 있지. 추천서 자체를 안 받거든, 애초에 아싸리. 자, 그 다음에 academic도 SAT, ACT 이런 테스트 스코어를 안 받거든, UC는. 자, 그러니까 약간 구조가 달라, public school들은. 자, 그런데 보통 사립학교들, 이거 아까 잠깐 비디오에서 얘기한 콜롬비아, 스탠포드 이런 막 열나 톱톱 학교를 우리가 목표를 하고 지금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기준으로 맞춰서 설명을 해보자는 거야. 자, 그러다 보면 그 밑에 학교, 그 밑에 학교 어디도 다 커버가 되는 걸 테니까 academic 평가가 50%, Personality evaluation이 50%. 요거는 이해하겠지. 자, 넘어가 보자. Personality에서 그러면 도대체 어떤 항목들을 에세이에 쓰게 돼? Activity list에 쓰게 돼? 추천서에서 뽑아내려고 해. 심사관들 입장에서 추천서를 보고 에세이 쓴 후보자가 에세이 쓴 것들을 보고 activity 활동을 했던 것들을 보고 무엇을 찾으려고 하나면 한 열댓 개 적어봤거든. 봅시다. 자, 요래 요래 적어놨어. 어디 갔냐? 위에 가서 봐. 어이구, 뭐냐? <laughs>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1학년 학생, 우리 아들 단어 리스트다. <laughs> 학원을 다니는데 여러분들 참고로 설명하자면 우리 아드님께서 영어학원을 누나가 다니는 데를 한 곳을 보냈더니 전문용어로 튕겼습니다. 그게 뭐야? 갔는데 너무 산만하고 반에서 좀 그래가지고 <laughs> 나가라. 방출 전문용어로 해가지고 아, 한번 잘린 적이 있어. 그래가지고 집에서 내가 개인 과외를 3, 4개월 하는데 와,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이렇게 급격하게 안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25년을 한 전문가 선생 아니야, 컨설턴트들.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도 우리 프로그램에 와 계신 분들도 이 비싼 비용을 내고서 상담도 하고 프로그램도 오고 나를 전문가로 이러지만 사실 내 집에 있는 우리 아드님마저도 말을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안 들으신다. <laughs> 왜 그렇게 재미가 없을 수가 있냐, 아빠가 하는 말이. 아유, 진짜 뭐 중2 지머리 못 깎는다고. 야, 이거 정말 고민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보시면은 한심하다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실망이다 말씀도 할 수 있겠지만 아, it is what it is. 사실이니까 또 솔직한 인간이니까는 대놓고 딱 말씀드리면 아유, 쉽지 않더라. 영어 단어를 몇 개를 더 외우고 책을 읽히는 걸 하다가 아드님과 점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게 두려워서 다시 다른 학원을 찾았는데 여기는 좀 한국식이라서 이렇게 영어와 한국 단어 되게 시험이 있어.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래가지고 단어 예상 문제를 만들어가지고 주는데 참 아빠가 회사에서 이 비싼 컴퓨터를 가지고서 이런 일을 하고 있냐. 이 아빠의 정성을 네가 좀 알아줄까 모르겠다. 자, 원래 본론으로 돌아와. 그래서 첫 번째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personality evaluation 때 holistic review를 본단 말이야. Academic 이런 거 성적표 보면 나오죠. 학교에서 들은 수업과 내신 성적 보면은 좀 계산이 빨라. 심지어는 컴퓨터의 도움도 받아서 evaluation 하면 돼. SAT 점수를 집어넣었다고. SAT 점수 몇 점이냐고 얘기하면 그건 뭐 이해가 쉬워. 정확하니까. 자, 그런 식으로 academic achievement는 평가하기가 쉬운데 나머지 personality 평가가 좀 복잡하죠. 제일 많이 비중을 높은 거는 뭐야? 리더십. 리더십은 여러분들 알지? 뭔가를 주도적으로 하려고 했던 것, 다른 사람을 도와줬던 경험, 거기서 했던 어떤 역할들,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잘했던 경험, 이런 거 다 리더십에 녹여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옛날식으로 얘기하는 나를 따르라, 내가 재능이 많으니까, 내가 똑똑하니까 나를 따르고 다들 뭐 발언권 없어, 뭐 그 반독재같이 이렇게 하는 거를 카리스마가 있어서 리더십을 했던 세대는 요즘에는 이해를 못하는 것 같고, 조금 더 이렇게 팀워크 활동을 했던 거 안에서의 나의 역할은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존중해주고 화합을 이루고, 자, 요런 것들이 이제 리더십에 속한다로 탈바꿈할 수도 있다. 참고만 하세요.
두 번째는 resilience가 필요한 것 같아. 끈기, 포기하지 않는 근성, 이런 것도 스토리텔링에서 집어넣을 수 있으면 좋고 추천서에서 많이 나올 것 같아. 추천서에서 우리의 그런 모습들을 좀 언급이 많이 됐을 때 합격이 잘 나오는 느낌. 세 번째는 curiosity, 이 단어가 어렵거든. intellectual vitality야. <laughs> 아따, 복잡하게도 써놨다. 이게 뭐냐면 배우고자 하는 열정, 열정은 이따가 또 나오거든. 학교의 regular 커리큘럼 밖으로 나가서 더 뭔가 나의 궁금증을, 갈증을 해소하려고 했던 의도와 시도의 흔적을 찾으려고 그래. 자, 이러다 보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 이걸 하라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admission들의 이 부분을 커버를 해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학교에서 하는 수업 말고 외부에서 리서치를 했다거나 인턴십을 했다거나 summer camp를 했다거나 뭔가를 뭐 온라인 수업을 들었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학교 밖 외부 커리큘럼 프로그램들 아니야. 이런 것들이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이거를 많이 하면 되냐가 아니라 하려고 했던 시도가 하나만 흔적이 확인이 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 자, 그렇게 하고 넘어가 보자. 4번 보면은 empathy and kindness라고 적어놨어, 선생님이. 그러니까 남들을 위한 친절함, 배려 이런 것들은 요즘 사회에서 많이 성공과 부자 되기가 이 만무하고 있는 이 천하에서 상당히 중요한 덕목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남들을 대한 curious. 이게 추천서의 항목에도 얼마 전 비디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천서 항목에도 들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마음 자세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평가를 보고서 kindness와 empathy를 평가를 하겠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에세이에다가 또 표현을 하거나 어떤 프로젝트들을 한 것들에서 그게 느낌 나면 당연히 check mark가 들어가겠지. 지금부터 얘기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체크 사항이 있나, 증거 자료가 보여질까, 심사관의 입장에서, 지 기준에서 말고 심사관의 입장에서 저 반대편에서 아, 요건 check mark 줘야겠다, 아니면 애매하게 물음표 줘야겠다, 아니면 얘는 없다, X를 칠지 이렇게 O, X 그 사이에 세모 요 정도로 평가를 하면서 한번 self evaluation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5번은 teamwork and collaboration이야. 이렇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학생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학교 조직 생활을 하거나 뭔가 프로젝트를 하든 뭐를 하면서 스포츠가 됐던 무슨 학교 activity 클럽이 됐던 그룹 프로젝트들을 하잖아. 커뮤니티 서비스가 됐던 뭐가 됐든지 간에 어쨌든 소통하는 능력 그리고 팀워크에 대한 조화를 이루었던 경험이 있으면 소개를 해줘야 돼. 대학교들의 수업에 요즘 시대에 와서의 수업에 40%는 collaboration이래. 팀워크 프레젠테이션, 팀워크로 뭔가 보고서 쓰기 이런 것들이 40%, 나머지 60%만 그냥 사지선다 시험 보기인가 에세이 내기인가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대학에 와서도 그런 형식의 수업을 많이 해야 되니까 내가 그런 경험을 했고 많이 노출이 되어 있고 내가 어색해하지 않는다라는 증거 자료는 대학 갈 때 상당히 중요한 거야. 체크야, 물음표야, X야. 넘어가 보자. 자, 6번. Passion이 있어야 돼. 열정이 없는 고등학생이 너무 많아. 아시아계 학생, 한국 후보자도 이게 되게 많아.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열정이 있는지가 안 보일 때가 있어, 서류에서. O야, 세모야, X야. 그게 뚜렷하게 보여야 돼. 추천서를 통해서, 나의 에세이를 통해서, activity list를 통해서. 자, 넘어가 봐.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덕분입니다 진짜.
이렇게 early로 끝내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so much. I really, really appreciate it. 자기가 감히 평가할 수 없는, 감히 말을 덧붙일 수 없는 에세이라고 너무 좋다고.
원장님이 그런 말들이 다 너무 힘이 됐거든요.
저희 둘째도 부탁드릴게요.
<laughs>
7번, 이 지역사회적인 open mindedness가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 그러니까는 다양성이 있잖아. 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중간도 있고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아시아인도 있고 모시기도 있고 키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거에 대한 perspective가 있느냐, 나에 대한 시야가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오픈되어 있느냐, 경험이 되어 있느냐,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engage 할 수 있는, 같이 뭔가를 소통하고 공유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경험치가 있으면은 bring it out, 끄집어내서 설명을 하면은 플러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체크야? 물음표야? X야? 체크해 보시고. 자, 8번 maturity와 self-awareness야. 조금 더 성숙함, 뭔가 자신이 인식을 하고 생각을 하고 지금 어른스러움이 있어? Yes, no? 물음표 체크 한번 해보시고. 자, 넘어가 보자. 9번은 creativity야. creativity를 더 가치를 높여가지고 많이 봐주는 대학교도 있기는 하거든. 근데 약간이라도 어쨌든 고려 대상에 들어가는 것 같아. 전공에 따라서 조금 더 보고 안 보고 한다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나 어쨌든 creativity는 플러스가 됩니다. 어디에서? Problem solving에서. 대학을 가도 사회생활을 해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봐도 다 problem을 solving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 이런 educational consulting도 problem이 있어. 좋은 대학을 가야 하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라든지 무슨 문제가 있어. 그거를 해결해 주는 프로그램들 아니야. Everything is about problem solving. 사지선다 문제 중에 답은 하나야. 맞춰. 이것도 problem인데 solve를 하는 거야. 너무 쉽지 않니, 이해가? Problem solving을 할 때에는 뭐가 도움이 된다? 이 사람들은 creativity가 창의성이 있어야 된다. 독창적이고 창의적이고 남들이 보지 않는 비전을 생각하는 거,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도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나 creative한 면이 있으면은 이게 무슨 artistic talent, 그림을 잘 그리는 재능이 됐든지 아니면 어쨌든 간에 우리가 보통 표현할 때 think outside the box야. 틀에 박힌, 틀이 박스란 말이야. 박스 안에 박힌 생각만 하는 고리타분한 거 말고 그걸 밖으로 나가서 뭔가 특이한 거, 특별한 걸 해본 경험이 있으면 오픈하면 플러스가 될 것이다라는 거야. 그런 경험이 있니? 없니? 아니면 애매하게 가운데니? 자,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좋겠어. 10번. 그 다음에는 감사함을 표현할 줄 아는 거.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의 역할에 대한 어떤 후보자의 성공을 완전히 그냥 자기의 자만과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까? 좋게 얘기하면 으로 내가 다 했다. 얘네들 우리 팀에 있는 애들 다 바보들인데 내가 얘네들을 살렸다. 요런 느낌의 주장보다는 함께 하면서 아, 이런 문제를 접했을 때 내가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 좋았고. 그러니까 좋은 면을 보는 거야. 옛날에 명언 같은 거 볼 때 그런 거 있잖아. 물에 컵에 물이 반 정도 차 있으면은 아, 물이 반이나 차 있네 라고 보는 사람과 "헉, 반이 벌써 비었네" 생각하는 negativity thinking과 positive thinking에서 칼리지 에세이를 쓰거나 이 학생들과 멘토링을 할 때 우리의 approach 방법은 무조건 긍정적인 쪽을 써주고 긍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좋은 선생님의 역할이고 학생도 그쪽을 봤으면 좋겠고 그런 쪽으로 admission에다 소개를 계속 해주는 사람이 합격이 잘 나오더라는 거야. 11번 보면은 self-driving 되어 있는 사람이냐. 그러니까는 이 추진력이 있느냐 이런 것들. initiative라 그래. 한국말로 얘기하면 주도성, 주도적인 거. 스스로 하고자 하는 의지들이 증거 자료들이 있고 스토리텔링이 잘 되는 상태인가를 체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마지막으로 local community에 대한 기여도를 선생님이 비디오에서 자주 얘기를 했었지. 자, 그런 거와 비슷하게 캠퍼스 커뮤니티에 대한 기여도가 있는지는 확실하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 캠퍼스 커뮤니티가 뭐냐면은 내 대학교를 얘기하는 거야. 고등학교 때 무엇을 했느냐 말고 대학교에 와서 할 수 있는 potential, 잠재력. 자, 이 후보자를 내가 섭외를 하면 우리 대학교에 기여를 많이 할 것 같다. 캠퍼스 커뮤니티에서 그래도 좀 역할을 해낼 것 같다 하는 게 체크가 돼야지 합격을 주기가 편하다. No야? 물음표야. 자, 요런 느낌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 중에서 몇 개 했니? 한 12개 적어놨거든. 12개 중에 9개나 10개가 이미 체크가 좀 될 것 같다 하면은 강한 후보자라고 나는 감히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밑에 한 뭐 8개, 7개, 한 6개가 있으면은 you have work to do, 5개, 한 3개 정도만 체크가 된다 하면은 뭔가 지금 상황을 조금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돼. 자, 비디오 돌아가셔서 그 리스트도 쭉 보면서 체크 한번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2개 항목 끝나기 화면에다가 그냥 한번 빡 올릴까, 우리 편집하시는 분들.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보시고 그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고 학생 여러분들 선생님 만나서 얘기할 기회가 되면 또 만나서 한번 talk about을 해봅시다. 바이바이.